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늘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한 번 더 합시다. 함께 예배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우리 대진이가 군대 가면 이 소리가 좀 <laughs> 그리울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 사실은 오늘이 10일인 줄 알았어요. 3월 10일인 줄 알고 대진이가 다음 주에 가네 그러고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제가 군대 가는 친구들한테 성경책을 하나씩 선물하는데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를 해야 안 잊어버리고 내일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성경책을 하나 사줄 겁니다. 사주는 이유는 군대 가서 신앙생활 잘 하라고. 족쇄입니다. 족쇄. <laughs> 선물이 아니라 우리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우리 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더불어 산다는 것, 어쩌면 건강하게 산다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한 행동 때문에 모두가 다 행복해지는 것, 아마 그것이 건강하게 살아가는 또 다른 비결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경에 보면 나아만이라고 하는 장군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아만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적국의 장수입니다. 근데 이 적국의 장수가 용맹스럽기는 뛰어나지만 문제는 그가 나병 환자였다는 겁니다. 그것을 잘 숨겼는데 그 나병 환자 집에, 그 이제 나아만의 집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에서 끌려온 포로 하나가 있었는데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스라엘에 가면 정말 그 당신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이 나아만이 마음이 동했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이제 왕의 허락을 받아서 이스라엘로 가게 됩니다. 이스라엘로 가는데 어디로 찾아갔냐면 엘리사를 찾아가면 좋을 텐데 엘리사를 찾아간 게 아니라 왕궁을 찾아갔어요. 왕궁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왜? 이게 분명히 적국에서 시비를 걸고 이걸 안 고쳐주면 안 고쳐줬다고 트집을 잡고 싸울 것 같고, 또 고쳐주면 고쳐준 대로 외교적인 문제가 생길 것 같고, 여러 가지 문제, 복잡한 문제가 생겨서 전전긍긍하는데 그 이야기를 엘리사가 듣고 나에게로 보내라고. 그런데 엘리사가 나에게로 보내라고 해서 뻔히 알 텐데도 불구하고 집 밖에서 나오질 않는 겁니다. 나아만이 문을 두드렸는데 종만 나와가지고 얘기합니다. 우리 주인이 그러는데요, 요단강 물에 가서 7번 씻으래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아만이 화가 났습니다. 아니, 나를 이렇게 푸대접해도 되는 거야? 우리 나라에 요단강만한 물이 없어서 여기 와서 씻으라는 거야? 뭐 이런 정도의 불평을 하면서 그가 돌아가려고 할 때 그 계집종이 다시 이야기합니다. 뭔 못하겠느냐고. 당신이 여기 왔는데. 그리고 요단강에서 7번 물을 몸이 씻고 그가 나병이 나았습니다. 나병이 나아서 살해하려고 하니까 또다시 엘리사가 거부합니다. 그 거부하는 장면들을 이렇게 보면서 그냥 단순하게 아, 나아만 장군이 나병이 나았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우리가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과 좀 상황이 다르지만 엘리사의 태도입니다. 아니, 밖에 나와서 좀 만나서 얘기도 좀 해주고 기도 좀 해줄 수도 있지. 굳이나 얼굴도 안 보여주고 그리고 그를 요단강으로 내쫓은 이유는 또 뭘까? 감사하다고 왔는 걸 굳이나 그것도 받지 않고 그냥 돌려보내는 이유가 뭘까? 어쩌면 거기에 깊은 엘리사의 마음이 숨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추론해 볼 수 있는 건 당신의 나병을 고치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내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나는 그저 그냥 전달자일 뿐입니다. 아마 이런 마음이 엘리사에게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적국의 장수라고 하는 사실을 굉장히 고려한, 그 사람의 자존심을 고려하고 그 사람의 상황을 고려하고 그리고 그 나라와 우리나라와의 관계를 고려한 그런 일들, 아주 충분한 고민을 한 뭔가 선택을 엘리사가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단순하게 이를 치료해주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치료를 통해서 발생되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 또 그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뭔가 이렇게 그 속에 숨겨진 그런 의미가 그 속에 숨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구약 성경을 이런 관점에서 보면 구약의 굉장히 주인공들의 하나같이 특징이 뭐냐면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을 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조금 손해보고 자기가 좀 힘들어도 그것을 기꺼이 감당했던 성경의 인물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예수 믿는 사람, 성숙한 사람이 무엇일까? 내가 한 행동, 내가 한 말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다 행복해지고 기뻐할 수 있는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 건강한 사람이다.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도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 생명 얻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한 분은 당신이 스스로는 불행해졌을지 모르지만 예수님도 궁극적으로 내가 불행해진 것 같지만 부활의 영광을 통해서 더 큰 은혜, 더 큰 사랑을 누렸던 것을 생각하면 단순히 내가 지금 손해보는 것이 손해보는 것은 아니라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동부연회에 있을 때 그 정주 목회 하시는 목사님들이 있었습니다. 정주 목회라는 것은 내가 이 동부연회를 떠나지 않고 내가 동부연회에서 이제 저 농부들과 같이 농사 지으면서 같이 목회하겠다 하는 이런 결단을 하고 그 목회를 하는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 중에 이제 특별한 분 몇 분, 그 중에 이제 한 분은 뭐 저랑 나이도 비슷하고 또 이제 그런 분이 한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하는 그 아주 특별한 일은 유기농을 농사를 짓고 그리고 도농 교류를 하는 그런 일들을 아주 열심히 했던 그런 목사님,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있는 홍천에 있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그때는 그냥 막연하게 아, 유기농 힘들겠다. 왜? 전부 다 풀을 매는데 자기가 가서 다 해야 되고 약 뿌리지 않고 약을 최대한 절제하고 정말 그 농사를 짓는 일이 썩 쉬운 일이 아니다 하는, 좀 힘들겠다 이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제가 느껴지는 것이, 아, 저것이 어쩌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닐까. 땅도 살고 사람도 살고 그것을 먹는 사람도 살고 그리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어떤 일들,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그들의 어떤 그런 그 수고, 땀 흘림, 헌신 이런 것들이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저들이 왜 저럴까? 왜 저럴까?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저건 너무 힘들어. 저건 너무 어려운 일이야. 저거는 이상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우리에게는 안 맞는 일이야 하고 그것을 비판하거나 포기해버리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 분의 이야기를 또 하기 원합니다. 이분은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유학한 1호 그 유학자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박사학위가 정말 다 논문이 통과해서 박사학위 받는 것이 결정이 되어졌는데 한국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담당 교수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한국으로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교수가 이야기합니다. 내일 모레면 네가 학위를 받을 텐데 학위를 받고 가지. 아닙니다. 제가 국가가 더 시급합니다. 그리고 그가 학위를 펑개치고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 전쟁 참여하려고 했는데 나이가 많아서 당신은 전쟁터에서 군인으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민간인 신분으로 머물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숭실대학에서 이분을 부총장으로 청빙하려고 부총장으로 초빙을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그 부총장으로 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가는 것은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것들을 거절했습니다. 경남 거창에 있는 어느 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 그분을 교장 선생님으로 초빙해서 그 거창에 있는 그 거창고등학교에 가게 되어졌고, 그 거창고등학교에 첫 교장으로 부임하는 날 학생들이 8명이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들 소문 들어서 아시겠지만 요즘 거창고등학교가 어떤지 아시잖아요. 정말 그 의지를 세워놓은 그 학교의 처음 시작이었던 전영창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무 그런 얘기들 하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누군가가 지어낸 굉장히 특별한 입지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런저런 판단하려고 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얼마나 굉장히 그 저급한 생활인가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판단하고 누군가를 비판하는 데 굉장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위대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도 그렇고 시골에서 조그마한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고 아마 여러분들의 머릿속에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여러 가지 판단하고 혹여 그것이 비판으로 이어졌다면 그 사람은 할 수 없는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기도하는 걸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비판하지 말아라. 비판하지 말라는, 비판하는 것 때문에 사람이 기분 나쁘고 비판하는 것 때문에 내가 부정적인 사람이 되어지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비판하지 말라는 말은 기도할 수 없도록 만드는 사단의 책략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비판하는 사람 기도하는 것 본 적 없습니다. 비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기도할 수 있는 자리에 설 수가 없습니다. 왜? 비판하는 것 스스로 나를 높이고 상대방을 제한하고 자유롭지 못하게 하고 평안을 방해하고 또 하나는 내 안에 갈급함을 사라지게 하기 때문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는 거 포기한 사람. 비판하는 사람 치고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 본 적 없습니다. 왜? 비판하는 속에 이미 내가 어느 정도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 있고, 비판하는 가운데 나도 모르게 내 위치를 신분 상승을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절실하게, 내가 진정으로 기도할 수 없는 위치에 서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복락원으로의 초대를 얘기하면서 이야기합니다. 비판하지 말아라, 판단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하는 거 그렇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뭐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렇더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초대되어져 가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좀 더 높은 차원을, 그냥 비판하고 판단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고 새로운 것을 개발해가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들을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하는 것, 이거 잘못됐다, 잘했다 판단하고 비판하는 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세상 사람들도 다 합니다. 그러나 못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것들을 만들고 새로운 대안을 만들고 모두가 다 살 수 있는, 모두가 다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을 만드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 말을 통전적이라고 얘기합니다. 통전적이라는 말은 부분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다 아우러서 보는 걸 통전적이라고 표현합니다. 통전적 눈을 가지고, 통전적 시야를 가지고, 통전적 꿰뚫음의 그런 어떤 인사이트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은 정말 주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고 내가 온전히 주님 앞에 깨어진 사람만 보여지는, 주님의 시야와 같은 시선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이 보여지는 일이지, 늘 부분적이고 제한적인 것들을 바라볼 수 없는 것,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시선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복락원으로의 초대 또 다른 것 하나는 우리의 시선이 이제 하나님의 시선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가야 된다는 겁니다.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비판하고 판단할 그것을 붙들고 내가 기도의 자리로 가는, 하나님께 구하는 자리에 가는, 하나님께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고 연구하는 자리에 가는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복락원으로 돌아가는 첫 번째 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비판하고 판단한 것 때문에 우리 스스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는 스스로의 길을 제한했습니다. 기도하는 일들을 방해했습니다. 기도하는 일들을 스스로 포기하도록 만들어 갔습니다. 기도할 수 없습니다. 기도할 만한 열망을 잃어버렸습니다. 내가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를 이렇게 얘기하죠. 많은 것을 알고 있고요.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요. 많은 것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더 구할 것이 없는, 제가 만났던 어떤 그 80이 넘으신 어떤 노 장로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분에게 제가 그 교회에 있을 때 기도하라고 막 다그쳤습니다. 어느 날 울면서 하소연하듯이 저한테 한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할 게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기도할 게 없더라고요. 당신이 80이 넘어도 건강하고요. 뭐 지금도 젊은 사람들이 옷 입으면 그거 어디서 샀어? 그리고 물어보고 그 다음 주에 그 옷 입고 온대. 그러니 뭐 얼마나 젊어? 건강해. 또 아들, 딸이 있는데 아들, 딸이 다 어쨌든 사회적 지위도 있고 건강하고 뿐만 아니라 당신은 아들이 군에 가서 훈련 중에 순직한 것 때문에 당신이 돌아가시는 날까지 먹고 살 만큼의 그런 그 연금이 늘 나와. 재산을 걱정할 일 없어. 자녀들 때문에 걱정할 일 없어. 또 교회 세우는데 일익을 담당했어. 그리고 그가 건강해. 별로 기도 제목이 없더라고 생각해 보니까. 목사님, 저는 기도 제목이 없어요. 그래서 기도를 못 한다는 거야. 5분만 하면 일어나. 도대체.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을 드렸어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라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시라고. 기도 훈련이 안 돼가지고요. 목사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한참 있다가 목사님 뭘 기도해야 되나? 이런 정도의. 그러나 기도할 것이 없는, 어쩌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그저 그냥 그 순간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기도할 거 없지요. 그러나 더 높은 차원의 삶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구해야 될 것이 계속해서 생겨나게 됩니다. 더 높은 차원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내가 찾아야 될 것이 계속해서 생겨나게 됩니다. 내가 두드려야 될 것이 계속해서 생겨나게 됩니다. 우리가 모두가 갈증을 앓고 있는 것, 나뿐만 아니라 내 이웃이, 우리 모두가 같이 갈증을 안고 있는 그것을 향해서 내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들을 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고 찾는 사람에게 찾게 하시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저 그냥 단순한 기도, 하나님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게 해주세요, 나를 지켜주세요, 이런 정도의 기도에 머물러 있다면 이제 한 단계 좀 더 앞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와 내 이웃이, 내 가정이, 내 이웃이, 내 이웃에서 좀 더 나가면 내 마을이, 좀 더 나가면 내 나라가, 내 국가가, 하나님 국가가 이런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세계를 바라보면서 우주를 바라보면서 꿈을 꾸고 그 꿈을 꾸는 것들을 기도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런 그 단계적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는 그런 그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많은 것들, 사실은 그것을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들의 인사이트를 통해서 그들이 그것을 만들어냈고 그것을 만드는 혜택을 오늘도 우리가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뭔가 그것을 찾는 일들을, 구하는 일들을, 두드리는 일들을 오늘 우리가 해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너무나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비판하는 사람들은 그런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판단하는 사람들은 그런 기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잘했나 잘못했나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앞을 나가는 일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는 것, 그것은 내가 비판하고 판단하는 것을 내려놓는 순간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시야가 뒤가 아니라 앞을 바라볼 때 그 시야를 바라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앞을 바라보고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더 정밀하게 들어가고 더 세밀하게 들어가고 더 넓게 보아야 되고 더 길게 보아야 되는 그런 시선이 우리 안에 열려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적어도 오늘을 살면서 10년 후를 내다보고 20년 후를 내다보는 30년 후를 내다보는 혜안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내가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 아니 보일 듯 말 듯한 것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시선이 열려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당신이 죄인입니다. 나 죄인 아닙니다. 그렇죠. 그 사람이 드러나는 죄를 짓진 않았습니다. 남에게 훔치지도 않았고 남을 때리지도 않았고 남에게 강도짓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 속에, 그 심령 속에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이 행동들을 하고 생각들을 하고 있다면 그 사람 죄인 맞죠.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못하는 우리의 삶의 자리, 그것 때문에 내가 죄인인지 아닌지조차도, 내가 의인인지 아닌지조차도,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못하고 있는지조차도 알 수 없는 일들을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자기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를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자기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하나는 뭐냐면 나눔입니다. 다른 사람과 같이 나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기 원하는 대로 먼저 대접하라. 그런데 이 말이 잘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제가 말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은 남에게도 하지 말아라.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은 남에게도 하지 마라. 내가 대접을 받기를 원하거든 먼저 남을 대접하라. 그러나 좀 더 더 깊이 생각해보면 내가 싫은 일은 남에게도 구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대하는 것 다른 사람도 같이 기대합니다. 그 필요를 채워줄 넉넉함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어떻게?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서 그것을 나눌 수 있고 그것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것을 흘려보내라고 주신 겁니다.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가 얼마나 가졌을까? 그런데 얼마나 가졌을까 보다 더 중요한 것 생각해보면 얼마나 흘려보냈을까? 어쩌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남는 것이 내가 얼마나 소유했을까 보다 내가 얼마나 많이 흘려보냈을까가 더 많이 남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내가 어떤 것들을 많이 취해서 내가 박사학위도 가지고 뭣도 가지고 이런 어떤 명예와 권력을 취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내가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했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우리가 더 많은 것을 흘려보내기 위한, 더 많은 것을 베풀기 위한, 더 많은 것을 나누기 위한, 오늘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구하고 찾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같이 공감하고 나누기 위한 일들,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눔이 있는 나라입니다. 저는 분명히 한국 사람이 지어낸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천국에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더니 긴 젓가락을 주더라고. 그래요? 젓가락 나올 때 제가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어디? 젓가락 쓰는 나라는 뭐 우리나라하고 중국하고 일본 이 정도잖아요. 그죠? 근데 적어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인사이트를 가진 사람, 일본은 좀 어렵고 중국도 별로 좀 이렇게 탐탁지. 한국 사람이 지어낸 얘기다. 전 맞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젓가락이 너무 길어서 찝어서 먹으려니까 내가 먹을 수가 없어. 왜? 길어서. 그래서 남을 줄 수밖에 없는 게 천국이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합니다. 그렇죠. 어쩌면 내가 나를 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뭔가 다른 사람에게 주기 위해서 나에게 무엇을 주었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오늘 내가 가진 것들이 더 많은 것들로, 더 풍성한 것들로 여겨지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천국은 나누는 일들을 통해서 더 풍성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움켜쥐었을 때 내가 어떻게 되어졌고 나누었을 때 어떻게 되어졌는지 더 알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얻어지는 희열과 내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을 때 내가 회복되어지는 기쁨과 차이를 비교해보면 더 금방 알 수 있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절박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치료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이 치료가 임하여지는 것 때문에 얻어지는 기쁨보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기도했는데 그 사람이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건강해졌어. 그것 때문에 얻어지는 기쁨이 훨씬 더 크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작은 기쁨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기쁨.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일들을 만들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제가 이번 주부터 지난 주간에 어떤 분이 칼럼을 시로 쓴다 그래서 그거 괜찮겠다. 왜냐하면 이렇게 저기 주보에 생명의 말씀을 써놓으니까 제가 생각할 때 꽤 괜찮은 글을 써놨는데도 목사님 글 좋아요 이런 사람은 없는 거 보면 둘 중에 하나야. 시원찮거나 아니면 안 읽었거나. 그래서 글자 수를 좀 짧게 하면 읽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의 설교의 주제를 제가 시 한 편으로 확 줄여놨습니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설교를 마치기 원합니다. 제목은 판단, 기도, 나눔입니다. 길에 떨어진 커다란 돌 하나, 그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 우리 궁금증 이런 것 아닙니까? 그 안에 뭐 들었을까? 그래서 큰 돌을 가져다 깨보고 땅에 던져도 보지만 여간해서 깨지지 않습니다. 깨지지 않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기도죠. 예. 돌 자르는 기계의 소문을 듣고 구하여 자른 돌 속에는 기도죠. 찾고 두드리는. 광야에서 만난 지팡이로 갈라진 바위처럼 물이 고였고 애써 돌을 자른 이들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물인심을 씁니다. 왜? 돌에서 난 물 나 혼자 마시기 너무 억울하니까 나누는 겁니다. 그 나눔 속에 지나가는 관객들이 모두 참 생명수로다. 한 잔 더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다. 글을 쓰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미를 참, 이런 마음이 좀 더 깊은 언어를 좀 쓸 수 있었으면 좋겠다. 너무 이렇게 뭐랄까 얕은, 좀 작은 그런 그 글을 쓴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이런 생각, 이래서 기도해야 되는구나. 하나님, 내가 다음 주부터는 더 깊은 시를 쓸 수 있도록 영감을 주십시오. 찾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여러 장의 그 글을 옮겨 쓰면서 좀 더 나은 것, 좀 더 좋은, 좀 더 깊은 그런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대. 아마 이런 것들이 찾고 두드리는 것 아닐까요? 이 두드렸을 때 우리 성도들이 주보를 받아들고 오늘은 무슨 시가 나왔을까 기대하고 그 속에서 얻어지는 기쁨이 있다면 어쩌면 이런 나눔이 실현되어진 그런 하나의 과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사순절을 지나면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판단하고 비판. 이럴 수 있습니다. 에이, 이걸 시라고 썼어? 죄송합니다. 그분들은 여러분들 시 못 쓸 사람들입니다. 나도 이런 시를 써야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설교를 잘 들으신 분들이고요.
그리고 이웃과 큰 기쁨을 나눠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은 복받을 사람들입니다. 예, 복받을 사람 7분밖에 없어요. 복받을 <laughs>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 함께 하십니다. 예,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의 복을 누리는, 그리고 그 자리에 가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눈을 주셔서 판단하게 하시고 또 판단하게 하는 것 때문에 저희들이 때로는 비판하고 그 비판한 것 때문에 내 마음속에 희열을 가지고 기쁨을 가졌을지는 모르지만 우리 안에 기도를 잃어버렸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기도를 다시 되찾기 위해 내가 판단하고 또 비판하는 자리에 선 것이 아니라 이제 뭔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저희들의 손을 이끌어 주옵소서. 저희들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 주옵소서. 저희들의 시선이 더 먼 곳에, 더 세밀한 곳에, 더 넓은 곳에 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그래서 구하여 주신 것들을 누리는 것들을 통해서 더 많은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고 더 많은 이웃들에게 꾸어주고 그래도 풍성함이 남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